정리라는 말은 정리정돈하다는 뜻이 아니야. 어, theorem이라고 해가지고 theorem이라고 해서 어떤 공식, 어떤 방식, 어떤 이, 어, 뭐 절차, 이런 이런 요령, 뭐 쉽게 말하면 이런 걸 말하는 거야. 야, 이렇게 하면 이거 된다? 그 얘기야. 정리라는 게. 이런 거 있다? 뭐 이런 얘기. 음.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해요? 그게 있다고. 점이 빠짐없이 있다고. 음. <laughs> 야, 수학적 실체에 대해서 안 보이잖아, 눈에. 이게 눈에 잘 안 보이는 것들이 많다고. 그래서 그걸 말로 존재한다라는 걸 입증을 해내는 거야. 이게 그런 얘기. 둘 사이에 뭐가 꼭 있어. 그래서 어, 안심하고 쓰라고. <laughs> 그냥 그런 얘기야. 음, 이것저것 할 때, 이 얘기 할 때 쭈뼛쭈뼛 대지 말라고. 진짜 있으니까. 마음껏 써. 그 소리거든. 음. 좀 쉽게 우리나라 말로 고치면 두 점 기울기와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한 점 기울기가 존재한다. 어디에? A와 B 사이에. 바깥에 말고 사이에. 음. 그러니까 두 점 기울기를 B 빼기 A, 에프비 마이너스 F A라고 한 거고, 한 점 기울기를 prime C라 한 거지. 그 C가 A, B 사이에 꼭 존재합니다. 이렇게 나가는 거야. 증명은 책에 있으니까 심심할 때 천천히 좀 읽어봐도 좋겠고, 공감이 안 가면 뭐 좀 기다려. 음. <laughs> 공감이 안 갈 수도 있어. 근데, 근데, 근데 증명이 나빠서는 아니고요. 확실히 자기 내공이 좀 부족해서 그런 건 맞기 때문에 좀 기다려 봐요. 음. 아무튼 이게 지금 평균값 정리입니다. 그래서 평균값 정리에 의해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가 나오잖아. 그럼 봐봐. 자, 페이지 오십에 십이 번 평균값 정리에 의해 지엑스는 요 구간 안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애가 있다? 어, 그러면 어떤 지엑스가 어떤 그래프인지 나는 본 적 없지. 나는 잘 몰라. 근데 한쪽 끝에서 그 다음에 다른 쪽 끝까지, 예. 두 점에 뭘 한다? 기울기를 보내는 거야. 그거랑 똑같은 기울기를 갖는 게 있어 없어? 이제 적어도 하나 정도는 있어. 오늘은 막 풍년이야. 어, 다 되게 많아. 그럼 더 좋은 거고. 음. 그럼 이런 점 A가 있다 이거야. A가 몇 개나 되냐 찾아라. 있으면 계산해서 찾을 수 있어야 되잖아. 진짜 있다면. 오, 무슨 무슨 섬이 있대. 그럼 가서 올라 디디고 설 수 있어야 그 섬이 있는 거야. 지금 실존하는 걸 찾겠다는 거야. 수학에서 실존을 증명하는 방법은 계산해서 그게 나오면 돼.
네.
있어? 그럼 계산해서 나 좀 보여줘봐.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
그래도 계산했는데 꼭 보여줄게. 봐봐. 음. 자, 지엑스는 x 플러스 일에 에프엑스가 됩니다. 그랬죠? 그러면 이쪽이 한쪽 끝점이고 이쪽이 다른 쪽 끝점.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두 점이라는 거야. 두 점의 기울기. 이 빼기 마이너스 삼분의 에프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삼. 이게 두 점 기울기야. F가 아니구나. 오늘 G구나. 음. 두 점, G라는 사람의 두 점의 기울기를 구했고요. 한 점 기울기는 어때요? 한 점의 기울기
G,
구하면 되지 않나? 어, G를 미분을 해. 미-, 미분을 할 거지. 미분할게. G 프라임 X는 일, 에프엑스 더하기 X 플러스 일의 F 프라임 X. 그럼 G에다가 어, 난 A를 집어넣을게.
네,
A를 집어넣어서 그 값이 이 사람이랑 완전히 똑같은 A가 있으면 되는 거야 라고 생각 중이라는 거야. 어. 이거는 구할 수 있나요? 어디 이가 들어가면 삼, 에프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에프 마이너스 삼, 여기는 오가 되죠? 그리고 얘가 이렇게 오는 거지 뭐. 음. 이거 그냥 썼어. 여기다가 어, G니까. 에프이는 이래요. 여긴 이고요. F 빼기 삼은 십이래요. 그럼 육 더하기 이십사, 오로 나눠서 육이 되겠죠? 네, 그 사람하고 여기 오는 겁니다. 음. 에프에이는 뭐지? G 프라임 A 구하라 그랬구나. 다행이다. 이게 G 프라임 A 아니냐? <laughs> 다 구했네 그럼. 육이네. 끝. 답이 나왔잖아.
네.
그래요? 어, 한번.